자, 가져와 순서대로 할게. 백십이 쪽. 핸드폰의 용량이 다, 다 돼가지고 이제 몇 개 지웠어요. 자, <clears throat> 음, 얘들아, 이게 기, 어, 이거랑 이거랑 기울어진 정도가 똑같지?
네.
어? 그러면 서로 평행한다 그래요. 뭐라고 한다고?
평행.
평행한다 그래요. 서로 평행할 때 이렇게 표시하죠?
네.
음. 그러니까 기울어진 정도가 똑같으니까 기울기가 똑같은 거야. 기울기가 똑같고 여기다 y축을 한번 그려볼까? 여기다 y축을 그리면 얘는 그래프하고 여기서 만나고 얘는 그래프하고 여기서 만나죠.
네.
그럼 얘는 y절편이 서로 다른 거예요. 자, 정리해볼게요. y는 에이엑스 플러스 b랑 y는 씨엑스 플러스 b라는 두 개의 일 차 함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직, 얘도 그래프 모양이 뭐야? 직선이고 얘도 그래프 모양이 뭐야?
직선.
직선이겠지. 그치? 그러면은 두 직선의 위치 관계 기억나요?
네.
일 학년 이 학기 거. 두 개의 직선은 서로 평행할 수도 있고 또
안 배웠. 평행. 그거 몇 단원이에요? 안 배웠는데.
안 배웠다고 일 학년 이 학기 거?
네.
아,
이 단원, 아니 육 단원이면 안 배웠어요.
어, 그거 일 단원인데요.
어, 어, 배웠는데 기억이 안 나요.
일단은 배웠어.
아, 그냥 지금 설명해 주면 돼요. 두 개의 직선은 서로 안 만날 수 있어. 안 만나는 거에 또 같은 말이 평행한 거야. 평행하거나 두 직선이 만나지
아니요.
않는다. 응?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한 점에서 만난다. 두 직선이 몇 개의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한 점에서 만난다. 그래서 첫 번째 평행한다. 두 번째 한 점에서 만난다. 하나 마지막.
일치.
두 직선이 일치한다. 두 직선이 어떻게 한다? 일치한다. 이게 두 직선의 무슨 관계?
위치가 위치가
위치 관계. 어, 세 가지. 어. 자, 그러면 어, 두 직, 어, 얘, 이 얘도 직선이고 얘도 그래프를 그리면 뭐가 나와? 직선이거든. 그치? 그럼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하려면 서로 두 직선이, 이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하냐면 기울기 있죠? 기울기가 서로 어떻게 해?
같아요. 같아요.
어, 기울기가 서로 같아야 돼요. 기울, 기울어진 정도가 똑같아야 돼. 근데 기울어진 정도가 똑같고 y 절편까지 똑같으면 어떻게 돼?
일치.
일치하겠지. 근데 평행하려면 y 절편이 어떻게 돼야 돼?
달라요.
달라야죠. 얘하고 얘 다른 데서 만나야지 평행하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여기가 y 절편이잖아요.
네.
그래서 어, 평행하려면 기울기는 서로 같고 그 다음에 y 절편은 서로 달라야 돼요.
달라요.
그 다음에 일치하려면
다 같아요.
어, 일치하려면 일치하려면 어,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달라야 돼요.
편도 같아요.
아, 같아야 돼요. 그럼 한 점에서 만나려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이건 뒤에서 나오는 거예요. 뒤에서, 맨 뒤에서 나오는 거예요. 미리 알려줄게요. 한 점에서 만나려면
기울기는 다르.
어, 은서야, 직선이라는 건 끝이 없이 계속 나가는 거야. 그치?
네.
근데 이게 사실 거의 평행한 것처럼 보이지?
네.
음. 근데 직선이라는 건 끝이 없다고. 그럼 이게 끝까지 가면, 이게 끝까지 가면 언젠가는 가서 만나게 되어 있어요.
만나요. 만나요.
직선이기 때문에. 근데 그게 어떤 조건이 필요하냐면 요 기울기가 조금이라도 차이 나면 언젠가는 만나요. 어? 이 기울기가 조금이라도 다르면 언젠가는 가서 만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날 조건은 기울기만 다르면 돼요. 그냥. 기울기만 다르면 언젠가는 가서 만나요. 끝이 없기 때문에. 직선이라는 거. 네, 그럼 문제 풀어볼게요. 어, 어 저기 여기 위에 봐봐. 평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은 달라야 되고, 그 다음에 일치하려면 기울기는 같고 y절편도 같아야 돼요.
달라. 다 같, 같아요.
한 점에서 만나는 건 그 밑에 있네. 밑줄 해놓으세요. 기울기가 다른 한 점에서 만난다. 밑줄. 기울기가 다르면 한 점에서 만납니다.
음.
자, 그러면 일 번 봐봐. 필수문제 삼 번에 일 번 보세요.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죠.
네.
이거하고 평행하려면 기울기는 얼마여야 되고? 기울기는 똑같아야 돼. 마이너스 이가 되고 y절편은
달라요.
달라야 돼요.
달라야 돼. 차죠. 기역은 기울기가 다르면 안 되죠.
니은. 니은.
니은, 니은, 리을, 미음은 안 돼요.
니은, 리을, 미음. 미음.
미음은 왜 안 될까?
아, 일치할,
니은은 대입 똑같
어,
일치.
일치.
미음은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거든요.
네.
일치합니다.
네.
그럼 이 번의 답이 뭐예요?
니은과 리을.
미음이죠.
니은, 리을.
미음. 음. 미음밖에 없죠? 일치하는 건.
네.
일치하려면 식이 완전히 똑같아야 돼요.
네.
어, 일치하려면 뭐가 완전히 똑같아야 돼? 식이
시.
식이요.
완전히 똑같아야 돼. 그다음 필수문제 사 번. <clears throat> 어, 두 일차함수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랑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b죠. 이, 얘네들이 평행하고 싶대.
평행하려면 기울기는 어떻게 돼야 돼? 기울기는 같아야죠.
같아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y절편은 어떻게 해야 돼요? y절편은 서로 달라야 된다는 것도 조건이야.
달라야 돼요. 달라야 돼요. 응.
같아야 된다는 것도 조건이지만 얘는 빼먹으면 안 돼. 달라야 되는 것도 하나의 큰 조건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일치하려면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아야 되죠.
같아야 돼요.
백십이 쪽 다 하세요.